야, 거울 좀 줘봐.
아, 히스클리프군. 그대가 거울을 볼 때마다 근심에 잠기는거려. 사용을 금하시는 게.
괜찮다니까 좀 줘봐. 이 자식들, 거울 속에 우리들이 캐시의 존재를 알고 있는 걸 볼 때마다 마음속에서부터 역시 되돌려 놓지 않으면 안 되겠어라는 생각이 든단 말이지. 아, 진짜 이놈의 새끼들을.
아,
이상! 뭔가 우울해 보이는데 괜찮아?
단테, 그대는 캐서린이라는 자를 아시오?
응, 잘 알고 있지?
많이는 아니지만. 그럼 그의 고민을 알 수 있겠군요. 조금이라도 알고 있다면 말이요. 음, 뭐 그걸 지워버린 내가 하는 말이긴 하지만 기억이 없는데 아는 채로 할 수도 없고 처음부터 알아갈 수밖에 없지 않았겠어? 적어도 지금은 위로조차도 제대로 전해지지 못할 테니까. 아. 어? 고마웠소, 단테. 그래. 기다려주게나, 히스클리프군.
어? 뭐냐? 갑자기?
나, 나에게 캐서린이라는 사람에 대한 걸 가르쳐 주시게나.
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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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
이, 이건 외에는 생각나는 게 없겠네만. 기억이라는 것은 누군, 누군가에게 말해야 남기에.
헤, 헤. 그러냐? 일단 나랑 걔가 처음 만난 건 말이야.
어라?